안녕하세요. 빅토리아에 살고 있는 등대지기입니다. 오늘은 캐나다 공인회계사 Financial Literacy 프로그램에 관하여 좀 더 자세히 나눌까 합니다. 저는 지난 10년 동안 비영리 단체 및 개인을 상대로 CPA 캐나다 Financial Literacy 프로그램의 자원봉사자로 활동해 왔습니다. 자, 제가 지난 동영상에서 항상 CPA 캐나다 Financial Literacy 프로그램의 자원봉사자로 10년 동안 봉사해 왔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제가 CPA 캐나다 Financial Literacy 프로그램에 대해서 자세히 설명을 드리지 못한 것 같아서 오늘 그 프로그램이 어떻게 형성되었고 어떤 취지를 가지고 만들어졌으며 어떠한 것을 하고 있는지에 대해서 좀 자세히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CPA 캐나다의 캐나다 전체에 걸쳐서 22만 명의 공인회계사가 있습니다. 사실 22만 명의 CPA 캐나다의 공인회계사들은 support the profession and act in the public interest by promoting transparency in financial market. Public interest를 위해서 주식을 투자하시는 분이나 어떤 캐나다 경제에 있어서 어떤 결정을 할 때 transparency를 가질 수 있도록 돕는 profession이 CPA 캐나다입니다. 그리고 이 CPA 캐나다.ca에 들어가 보시면 CPA 캐나다는 전 세계의 accounting professional들과 관계를 맺으면서 계속해서 develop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CPA 캐나다 Financial Literacy 프로그램의 비전이 뭐냐? 제가 이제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지금 금융 문맹률이 너무 심각하기 때문에 그것에 대해서 교육을 하고 unbiased한 decision을 내릴 수 있도록 도와줌으로 인해서 taking action to solve a high profile social problem이죠. 사실 금융 문맹률로 인해서 여러 가지 사회적인 문제들이 발생하는데 그것을 제대로 된 교육을 통해서 한번 해보자 라는 취지가 비전이고요. 미션은 말씀드렸지만 to deliver unbiased objective financial literacy education and information to Canadian to improve the overall state of financial literacy in Canada입니다. 세상에 많은 조직이나 어떤 속해 계신 분들은 보통 bias한 financial advice를 합니다. 그러나 이 프로그램은 unbiased한 financial literacy education을 제공함으로써 여러분들이 결정을 내릴 때 좀 더 객관적으로 내릴 수 있도록 하는 것이 저희의 목적입니다.
자, 그럼 왜 캐나다 공인회계사협회가 이런 일을 하느냐? 그 이유는 저희가 그러한 교육을 받았고 그러한 일을 하고 있고 public을 보호하는 것이 저희의 top priority이기 때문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여기 22만 명의 캐나다 공인회계사 협회에 속한 분들 중에서 50% 이상이 이 volunteer로 참여하고 있습니다. 저 역시 지난 10년 동안 이 volunteer로 여러 가지 일들을 해왔습니다. 그리고 보시는 바와 같이 캐나다 CPA 캐나다 Financial Literacy Program의 웹사이트가 있고요. www.cpacanada.ca/financial literacy 여기 들어가시면 여러 가지 resource를 찾아보실 수 있고요. 또 publication, 책을 출판하고 있습니다. 뭐 Raising Money Smart Kids랄지, 뭐 Babies, 이건 이제 자녀 교육에 들어가는 비용이 얼마나 되는지, 또 뭐 The Last Act, 어떻게 이제 그 retirement 하시고 이제 어떻게 마감해야 되는지 이런 것들을 이제 publication을 통해서 교육하고 있습니다. 자, 저는 지난 10년 동안에 이 자원봉사의 역할을 했었는데요. 앞으로도 계속해서 해 나갈 것을 약속드리면서 다음 동영상까지 안녕히 계시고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